은퇴하고 나면은 놀러 여행만 다닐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너무나 많이 생각했고 내가 했던 거는 배우로서의 일, 그 다음에 이 콘텐츠 제작, 이것도 일이잖아요.
음, 오,
내가 세계 사 대 패션위크는 꼭 나가보고 싶은, 내가 파리 패션위크에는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근데 내가 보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 아, 파리만 가면 됐나? 어, 뉴욕도 가야지, 밀란도 가고 영국도 가고 이렇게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다시 나가서 연습 중이에요.
뉴욕도 가고, 밀란도 가고, 네네.
내가 어, 패션쇼 예비 리허설 하다가 삼 미터 이상에서 떨어져 가지고 크게 다쳤어요.
어, 네네. 어,
여기 뇌가 여섯 군데나 크랙이 갔었고 의식을 십 분 잃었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센티미터 이상 찢어져 갖고 이게 꼬매갖고 여기가 주름이 좀 있어요. 그리고 무릎을 크게 다쳤어요. 그리고 발목 다치고.
음,
깨어나지 않았으면 우리 아들 결혼도 못 시킬 뻔했는데, 음, 그런 걸 극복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한 이 년 이상 연습을 못했어요. 근데 내가 어 그래 내가 목표가 있었지. 일을 한다는 목표가 있었지. 나 패션위크 나가야지.
네네.
그래서 지금 연습을 다시 시작했어요.
어, 멋지다.
여기다 붕대 감고.
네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일입니다. <laughs>
어.